텍스트로 보고 싶은 분들은 영상 하단 본문 더보기 링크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름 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시원한 바다, 신나는 물놀이, 그리고 맛있는 아이스크림. 하지만 여름의 즐거움 속에는 놓치기 쉬운 위험도 숨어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 영상에서는 여러분의 여름을 이백 퍼센트 더 안전하고 재미있게 만들어줄 꿀팁들을 알려드릴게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과 사랑하는 가족, 친구들이 안전하게 여름을 즐길 수 있게 될 거예요. 놓치면 아쉬운 정말 중요한 이야기들이 가득하답니다. 일. 물놀이 중 익사 사고. 항상 구명조끼 착용하세요. 생명을 지켜주는 장비예요. 제주도의 한 해수욕장에서 부모님이 잠시 눈을 뗀 사이에 구명조끼를 착용하지 않아 익사한 사고도 있었습니다. 구명조끼 착용 외에도 물놀이를 할 때는 튜브 착용과 반드시 어른의 감독 하에 물놀이를 즐기세요. 이. 일사병 및 열사병. 충분한 물을 마시고 그늘에서 쉬세요. 햇볕 아래 오래 있으면 탈진할 수 있어요. 이천십팔 년 여름 부산 해운대 해수욕장에서 수영 중 갑자기 의식을 잃은 사고도 있었습니다. 모자와 선글라스를 착용하여 햇볕을 차단하고 몸을 식힐 겸 물을 뿌리거나 물속에 들어가는 것도 좋습니다. 삼. 파도에 휩쓸리는 사고. 바다 상황을 확인하고 안전한 구역에서만 놀아요. 파도는 예측할 수 없으니 항상 조심하세요. 강릉의 한 해변에서 큰 파도에 휩쓸려 실종된 사례가 있었어요. 그날은 해수욕이 금지된 날이었지만 방문객들이 경고를 무시하고 바다에 들어갔다가 사고가 발생했어요. 안전한 구역을 벗어나지 않도록 해변가에 있는 안전 표지판을 잘 확인하세요. 파도가 심한 날은 물놀이를 피하는 것이 최선입니다. 사. 해파리 쏘임. 해파리가 있는 곳은 피하고 쏘였다면 식염수로 세척하세요. 해파리에 쏘이면 아프고 위험할 수 있어요. 부산의 한 해수욕장에서 수영 중이던 사람이 해파리에 쏘여 심한 통증으로 병원에 실려간 사례가 있어요. 현장에서 응급처치를 받지 못해 상태가 더욱 악화되었죠. 해파리가 많은 시기에는 해수욕을 피하거나 해파리 방지 크림을 사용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오. 발톱 및 발의 상처. 해변에서는 신발 꼭 신으세요. 모래 속에는 보이지 않는 위험이 많아요. 제주도의 한 해변에서 산책 중이던 관광객이 유리 조각을 밟아 발에 심한 상처를 입은 사례가 있었어요. 당시 상황은 주변에 의료시설이 없어서 더 곤란한 상황이었죠. 해변에서는 꼭 슬리퍼나 아쿠아슈즈를 착용 후 다니세요. 안전을 위해서라도 발을 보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육. 모래 속 이물질 부사. 모래놀이 주변을 잘 살펴보고 깨끗한 곳에서 놀이하세요. 유리 조각이나 날카로운 물건이 있을 수 있어요. 인천의 한 해변에서 아이들이 모래놀이를 하던 중 날카로운 금속 조각에 손을 다친 사고가 있었습니다. 이 사고로 아이들은 병원에서 치료를 받아야 했어요. 모래놀이 전 항상 주변 체크 후 놀이할 곳을 정리해주세요. 또한 손을 다칠 위험이 있으니 장갑을 끼는 것도 방법입니다. 칠. 아이들의 실종. 아이들은 눈앞에서 놀게 해요. 해변에서 길을 잃을 수 있어요. 강원도의 한 해변에서 어린이가 실종된 사례가 있었어요. 부모님이 잠시 눈을 뗀 사이 사람들 사이에 묻혀 사라졌고 다행히 구조대의 도움으로 무사히 찾았지만 위험했죠. 아이들에게 눈에 띄는 색깔과 옷을 입히고 이름과 연락처가 적힌 팔찌를 착용하게 하면 도움이 됩니다. 팔. 선크림 안 쓰면 화상. 자주 충분히 선크림 바르세요. 햇볕은 피부를 강하게 태울 수 있어요. 한 대학생이 친구들과 해변에서 놀다가 선크림을 바르지 않아 심한 햇볕 화상을 입은 사례가 있었어요. 며칠 동안 피부가 벗겨지고 물집이 생겨 고통스러웠죠. 선크림이 없는 상황이라면 긴 소매 옷과 모자를 착용해요. 구. 수영 중 근육 경련. 물에 들어가기 전 충분히 스트레칭하세요. 근육이 준비되지 않으면 경련이 쉽게 올 수 있어요. 한 남성이 물속에서 갑작스러운 근육 경련으로 익사 직전까지 갔던 사례가 있었고 다행히 주변 사람들이 빠르게 구조해 무사할 수 있었어요.
물에 들어가기 전에 충분히 몸을 풀고 수영 중간에도 짧은 휴식을 취하며 몸 상태를 체크하세요. 십. 음주 후 수영. 술 마셨다면 물놀이 삼가세요. 판단력을 흐리게 해 위험해요. 제주도의 한 해수욕장에서 술을 마신 후 수영을 하던 청년이 물에 빠져 사망한 사례가 있었어요. 당시 그는 판단력이 흐려져 깊은 곳으로 들어갔고 주변의 도움을 받지 못해 비극적인 일이 벌어졌어요. 술을 마신 후에는 물놀이를 절대 피하고 물가 근처에도 가지 않는 것이 좋으며 즐거운 여름을 보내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안전이 최우선입니다. 위의 지침을 잘 따라주시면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 친구들이 모두 안전하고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거예요. 안전수칙을 꼭 기억하고 모두 즐거운 여름 보내시길 바래요.